메르켈 총리가 근데 또 이제 한편으로는 아픈 질문도 했어요. 41% 지지를 받아서 당선이 됐는데
음.
예.
그러면 그 반대 유권자들은 어떻게 설득하실 겁니까? 이제 이렇게 이 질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강경화 장관이 딱
예.
아.
받아가지고 41%로 당선이 됐지만 지금은 80%가 넘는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습니다. 해가지고 메르켈 총리가 깨갱. <laughs>
85%. 오늘 여론조사 보니까 KSOI는 85%,
예. 네. 네.
네.
리얼미터는 76%.
83%. 네.
음.
근데 강경화 장관의 역할이 무척 큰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런 모습 잘 못 봤어요.
음.
이번에.
예.
예.
그리고 늘 대통령은 우리말을 영어를 설사 잘해도 우리말을 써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늘 통역에 붙는데 순간순간적으로 완벽하게 영어로 대화가 되는 장관이 통역 이전에 자기 얘기를 해버리면
음.
아,
대통령 생각과 똑같은, 그럼 일단 한 단계 건너뛰잖아요.
음.
그럼
그렇죠.
그렇죠.
빨리 소통이 되니까 상대국 정상들도 편하고
그렇죠. 음.
그렇죠.
거기서 자기 판단 국제 경험을 근거했고 자기 얘기도 하고 그런 게 아주 티나지 않지만 늘 대통령이 있는 옆자리에는 그 은발에 멋진 모습을 휘날리면서
음. 음.
그렇죠. 예.
강경화 장관이 있었던 게 큰 힘이 되지 않았나.
예. 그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니, 우리는 너무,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렇게 유엔 무대에서, 국제 무대에서 하셨던 분이 이제 국내에 와가지고 첫 외교부
예, 큰 손실이다.
음.
장관이 됐다니까, 아유, 우리는 이분이 없으셔가지고 우리 너무 큰 손실이다.
너무 큰 손실이야. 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런 데서 약간 훈훈한 대화들이 오고
네.
음.
가고, 그리고 워낙 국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런 국제회의나 이런 데서는 아무래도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강경화 장관이 리드를 굉장히 많이 했죠.
음.
예, 가장 큰 성과는 북한 문제에 대해서 국제사회의 동의를 구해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게 있고요.
아하.
근데 이제 워낙 이제 G20은 경제 관련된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것을 공동성명에 담지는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메르켈 총리가 의장국 권한으로 기자회견까지 별도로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각별한 관심이 있다는 것을 강조를 했고요.
별도로. 네.
그리고 이제 또 한반도 이슈와 관련해서는 또 다른 무대에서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숙제를 좀 남기기도
예.
맞아요.
했습니다. 예.
네.
특히 이제 북한과 중국을 설득하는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음.
그렇죠.
이것은 이제 앞으로 해결해 갈, 예, 과제죠.
과제죠. 아니, 9년 동안 그렇게 켜켜 묶여왔던 게 완샷에 어떻게 딱 털려요.
음.
그러니까요.
뭐, 이 폭탄 좀 하시는 것도 아니고. <laughs> 자, 최근에 평론가님.
<laughs> 네.
성공적 데뷔의 1등 공신 누구로 뽑죠?
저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 꼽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리고 김동연 경제부총리인데 그래서 별명이 생겼어요.
강경화.
이 좌경화 우동현.
동현.
네.
오.
사실은 이게
아, 그럼 정부가 좌경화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네.
아, 그렇죠.
좌경화 우동현.
예. 아니, 우경화가 먼저 좋잖아요?
아, 그럼 우경화 좌동현.
그럼요.
우경화도 좀,
아, 예.
우경화 됐다는 거예요?
아, 우경화 된 거죠.
우경화도 좀.
왜냐면 좌측 깜빡 켜고 오른쪽으로 확 도는 우경화, 좌동현.
우경화도 이상하다.
둘 다 안 되겠다.
음.
예, 예.
예.
자, 어쨌든 오늘 아침 조간에는 다 이제 일제히 이 좌경화, 우동현 이렇게 뽑고 있는데 그래서 굳이 그걸 한자로 썼군요.
예.
뭐 근데 읽으니까 똑같네요.
예.
뭐. 예, 그런데 이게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역할이 너무너무 이제 큰 부분에서도 그렇고 굵직하게 또는 세세한 부분에서도 그렇고 그런데 G20에 우리가 조금 이제 북핵 문제 때문에 ICBM급 미사일을 발사하는 바람에 거기에 좀 다 이렇게 매몰됐던 안타까운 경향이 있어요.
예.
왜냐하면 G20은 원래 경제 이슈가 핵심이 되는 이 국가 정상들의 모임이에요.
아.
음.
원래는 경제 장관들이 모이는
그렇죠.
그렇죠.
모임으로 G7에서 시작을 했다가 G20 정상회담 이렇게 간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기후협약 때문에 좀 미국의 트럼프가 왕따가 된 게 현실이에요.
어허. 프랑스
그렇죠.
그렇죠. 네.
세계 기후협약에서 탈퇴하겠다 선언했잖아요.
음. 음.
예, 사실 이거 좀 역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북한의 미사일이 트럼프를 좀 살려줬다, 건져줬다.
음. 음.
이 세계적인 매질을 당하는 채찍을 맞는 상황에서
음.
아, 뭇매를 맞을 수 있는 상황에서.
예, 이 북한 이거 그냥 놔둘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언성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는 바람에 이슈몰이를 했어요.
음.
야, 지난해 7월서부터 김정은 북한과 이게 아주 한 라인을 갖고 교류한 게 이런 작전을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둘이?
음.
아, 네. 그래서 러시아
음.
음.
스캔들로도 지금 뭐 궁지에 몰렸지만 사실 좀 북한이 도와주는 거 아니냐 이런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음.
네네.
그렇죠.
아, 예.
그랬는데 이제 결국은 티나진 않았지만 이번 그 G20에서 김동연 경제부총리도 상당히 이제 밀착 행보를 보이면서
음.
음.
경제 이슈들을 풀어내기. 왜냐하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 기축통화들이 있잖아요.
예.
달러나 엔화나 지금 위안화도 기축통화가 된 상황이다 보니까 유로화도 있고 이런 환율 문제, 금리 문제를 조율하기 위한 상당한 이제 물밑 행보를 보였다.
그렇죠.
그래서 경제는 이 김동연 부총리가 잡고 그리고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정상 외교의 이제 재복원 이 부분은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노력이 가장 컸다.
예.
사이드인데 강경화 장관의 인기도 여기는 오늘은 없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만만치 않더라고요. 예.
현지에서.
동포 간담회 하는데 그 대통령님 계실 때는 전부 대통령께 집중하시더니 교포들이 이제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이제 사진 촬영 장소로 이동을 하셨거든요. 근데 기다리는 동안에는 전부 강경화 장관한테 와서 사진 찍는다고.
현지에 올라온 클립들을 보니까 강경화 장관의 인기가 대단하더라고.
네. 인기도 대단하실 뿐만 아니고요. 실제로 직접 이 같이 일 처리하고 하시는 걸 옆에서 보면 대단히 매력적인 분이시더라고요.
일처리를 매력적으로 한다는 건 어떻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외교부 장관으로 취임한 지 며칠 안 돼서 바로 이제 그 한미정상회담으로 갔고, 그 다음에 실제로 사전에 합의하고 협의하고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았는데, 정의용 안보실장하고 강경화 장관 두 분이서 각각 파트너가 안보실장은 저쪽 안보부 장관, 그리고 외교부 장관은 저쪽 국무장관, 이렇게 해서 양쪽 채널이 풀 가동이 됐었는데, 거기서 공동성명의 주요 내용이라든지 이런 걸 사전에 다 거의 합의를 해놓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공동성명은 합의가 됐으니까 그 정상회담 한 다음에 그 나와서 기자회견 하실 때, 언론 발표하실 때 거룩한 말씀만 하셨는데 한미동맹은 위대한 동맹으로 발전할 거고 정말 잘 돼야 된다 이 말씀만 딱 하셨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 하고 싶은 얘기 다 한 거 아닙니까? 정상회담에서 합의 안 된 얘기 전부 다 해버리는 <laughs> FTA 얘기자.
예. 그 사이에, 예.
예. 이제 그 얘기가 아마 앞에도 말씀을 하셨을 텐데 완전히 국내 정치용인 그쪽 5대5 주변에 그 자기 지지 기반들을 확실히 러스트벨트 쪽을 자동차하고 철강이 그쪽 중심이니까 그랬는데 이제 그럼 바로 공동성명이 발표가 돼야 되는데 진짜 7시간을 기다렸어요.
예, 그렇죠. 소위 Rust Belt, 예. 합의된 발표문이 왜 7시간이나 걸린 거죠?
<laughs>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무역 앞에 프리를 넣을 거냐 말 거냐도 하나 있었고요. 그걸 빼자.
아, 프리라고 하냐, 페어라고 하냐, 뭐 이런 거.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프리 페어 두 개가 다 있었는데 앞에 프리를 빼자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좋다 그런 거 빼든 말든 큰 상관없으니까 그거는 빨리 합의가 됐는데 시간이 지나도 이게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Free and fair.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물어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7월 4일부터 독립기념일이고 하니까 연휴 기간이거든요.
왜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휴가를 갔다고 하고.
그 결재를 누가 해요, 그럼?
예, 근데 비서실장이 이제 먼저 결재를 해야 되는데 비서실장 선에서 결재가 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고 몇 시간이 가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실제로 그 비서실장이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는데 몇 시간을 붙들고 있었다.
그런데 그래서 문구가 뭐가 많이 바뀌었어요?
아니요, 프리 빼고는 <laughs> 바뀐 게 없어요. <laughs> 근데 이번만 그런 게 아니라 정상회담 하고 나서 이렇게 공동성명 발표문이 늦게 나온 적이 몇 번 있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백악관 내 이 절차가 대통령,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된 이후에 아직 인선도 다 안 끝났다는 겁니다. 백악관 내부가. 그래서 그 백악관도 그 실제로 그 시스템이 딱딱 돌아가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이게 아까 얘기한, 한번 얘기 지나갔어요. CSIS.
CSIS. 예.
여기 연설이 어떻게 저게 된 겁니까? 어레인지가?
그러니까 미국의 싱크탱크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외교 안보 분야는 이 국제전략문제연구소 CSIS가 싱크탱크 중에 좀 나름대로 좀 정평이 나 있는 그런 곳이라, 예, 다른 데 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하면은 여기 이제 참석하신 분들이 앞에 잘 보시면 저기 하얀 옷 입은 저 여성분이 올브라이트 전 미 국무장관인가?
네, 탑이죠.
어쨌든 그 다음에 코언 전 국방장관, 그러니까 부시 대통령, 클린턴 대통령 시절에 국무장관, 국방장관들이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쭉 앉았네. 네.
예, 그래서 실제로 CSIS에서 어레인지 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관심들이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워낙 북핵 문제가 심각하고 탄핵으로 인해서 새롭게 당선된 대통령이라고 하는 데 대해서
뭐 어떤 사람이길래 그 과정을 거쳐서 뽑혔지? 여기에 대한 호기심이 기본적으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관심의 초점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건이 딱 겹쳐 있을 때 방미를 하셨어요. 원비어 사건도 있었고.
그래서 실제 중요한 사람들이 왔다.
예.
질의응답은 원래 사전에 약속된 거였어요?
질의응답 할 사람만 약속이 돼 있었죠.
내용은 아니고
그게 뭐 내용에 대해서는 아까 상하원 간담회처럼 대략적으로 뭐 이런 예상 질문들이 있을 수는 있다.
예상할 수 있는 수준.
이런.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불법이고 군사훈련은 합법인데 불법과 합법을 교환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런 논리로 답변을 했는데 이거는 미리 준비된 겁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 질문, 여러 가지 주제들에 대해서 거의 자기 나름대로 정리를 다 하고 계시는. 그래서 과거에 후보 시절에도 인터뷰 같은 걸 해보면, 언론 인터뷰를 해보면 어떤 질문이 나와도 그 질문에 대해서 거의 비슷한 답변. 그러니까 이 언론사에서 이렇게 질문을 하고 저 언론사에서 다르게 질문해도 같은 주제에 대한 질문이면 답변이 크게 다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다 정리되어 있다, 주제별로.
이게 정리돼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답변하신 그 말씀 내용하고 글로 옮겨놓은 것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그 대단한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능력이신 것 같은데, 그만큼 평소에 이제 고민도 많이 하고 정리를 해놓으신 거죠. 그 질문이 이제 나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평소에 생각하셨던 걸 쭉 답변을 하신 것 같아요.
적인 매질을 당하는 채찍을 맞는 상황에서 예, 이 북한 이거 그냥 놔둘 수 없습니다.
아, 뭇매를 맞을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서 언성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는 바람에 이슈몰이를 했어요.
야, 지난해 7월서부터 김정은 북한과 이게 아주 한 라인을 갖고 교류한 게 이런 작전을 하려고 그랬던 거 아니야, 둘이?
아, 네. 그래서 러시아 스캔들로도 지금 뭐 궁지에 몰렸지만 사실 좀 북한이 도와주는 거 아니냐 이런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음.
네네.
그렇죠.
아, 예.
그랬는데 이제 결국은 티나진 않았지만 이번 그 G20에서 김동연 경제부총리도 상당히 이제 밀착 행보를 보이면서 경제 이슈들을 풀어내기.
음.
왜냐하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 기축통화들이 있잖아요.
예.
달러나 엔화나 지금 위안화도 기축통화가 된 상황이다 보니까 유로화도 있고 이런 환율 문제, 금리 문제를 조율하기 위한 상당한 이제 물밑 행보를 보였다.
그렇죠.
그래서 경제는 이 김동연 부총리가 잡고 그리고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정상 외교의 이제 재복원 이 부분.
예.
메르켈 총리가 근데 또 이제 한편으로는 아픈 질문도 했어요. 41% 지지를 받아서 당선이 됐는데 그러면 그 반대 유권자들은 어떻게 설득하실 겁니까?
예.
이제 이렇게 이 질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강경화 장관이 딱
예.
아.
받아가지고 41%로 당선이 됐지만 지금은 80%가 넘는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습니다.
아.
해가지고 메르켈 총리가 깨갱.
아, 85%. 오늘 여론조사 보니까 KSOI는 85%,
예. 네. 네.
네.
리얼미터는 76%.
83%. 네.
음.
근데 강경화 장관의 역할이 무척 큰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런 모습 잘 못 봤어요.
음.
이번에.
예.
예.
그리고 늘 대통령은 우리말을 영어를 설사 잘해도 우리말을 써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늘 통역해 붙는데 순간순간적으로 완벽하게 영어로 대화가 되는 장관이 통역 이전에 자기 얘기를 해버리면
음.
아,
대통령 생각과 똑같은, 그럼 일단 한 단계 건너뛰잖아요.
음.
그럼
그렇죠.
그렇죠.
빨리 소통이 되니까 상대국 정상들도 편하고.
그렇죠.
기자회견까지 별도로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각별한 관심이 있다는 것을 강조를 했고요.
도로 네.
그리고 이제 또 한반도 이슈와 관련해서는 또 다른 무대에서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숙제를 좀 남기기도
예.
맞아요.
했습니다. 예.
네.
특히 이제 북한과 중국을 설득하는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음.
그렇죠.
이것은 이제 앞으로 해결해갈 예,
과제죠.
네.
과제죠.
아니, 9년 동안 그렇게 켜켜 묶여왔던 게 완샷에 어떻게 딱 털려요.
음.
그러니까요.
뭐, 이 폭탄 좀 하시는 것도 아니고. <laughs>
<laughs> 네.
자, 최근에 평론가님. 성공적 데뷔의 1등 공신 누구로 뽑죠?
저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 꼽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리고 김동연 경제부총리인데 그래서 별명이 생겼어요.
강경화.
이 좌경화 우동현.
동현.
네.
오.
사실은 이게
아, 그럼 정부가 좌경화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네.
아, 그렇죠.
좌경화 우동현.
예. 아니, 우경화가 먼저 좋잖아요?
아, 그럼 우경화 좌동현.
그러면.
아,
우경화?
우경화도 좀,
예.
우경화 됐다는 거예요?
아, 우경화 된 거죠.
우경화도 좀, <laughs>
왜냐면 좌측 깜빡 키고 오른쪽으로 확 도는 우경화, 좌동현.
우경화도 이상하다.
아, 둘 다 안 되겠다.
예, 예.
예.
자, 어쨌든 오늘 아침 조간에는 다 이제 일제히 이 좌경화, 우동현 이렇게 뽑고 있는데
예.
아.
그래서 굳이 그걸 한자로 썼군요. 뭐. 근데 읽으니까 똑같네요.
예.
뭐. 예, 그런데 이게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역할이 너무너무 이제 큰 부분에서도 그렇고 굵직하게 또는 세세한 부분에서도 그렇고 그런데 G20에 우리가 조금 이제 북핵 문제 때문에 ICBM급 미사일을 발사하는 바람에 거기에 좀 다 이렇게 매몰됐던 안타까운 경향이 있어요.
예.
왜냐하면 G20은 원래 경제 이슈가 핵심이 되는 이 국가 정상들의 모임이에요.
아. 그렇죠.
원래는 경제 장관들이 모이는 모임으로 G7에서 시작을 했다가
그렇죠.
어허.
G20 정상회담 이렇게 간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기후협약 때문에 좀 미국의 트럼프가 왕따가 된 게 현실이에요.
프랑스
그렇죠.
그렇죠. 네.
세계 기후협약에서 탈퇴하겠다 선언했잖아요.
예, 사실 이거 좀 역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북한의 미사일이 트럼프를 좀 살려줬다, 건져줬다. 이 세계
그렇죠.
거기서 자기 판에 국제 경험을 근거했고 자기 얘기도 하고. 그런 게 아주 티나지 않지만 늘 대통령이 있는 옆자리에는 그 은발에 멋진 모습을 휘날리면서 강경화 장관이 있었던 게 큰 힘이 되지 않았나.
그렇죠. 예. 예. 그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니, 우리는 너무, 저기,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렇게 유엔 무대에서, 국제 무대에서 하셨던 분이 이제 국내에 와가지고 첫 외교부 장관이 됐다니까, 아유, 우리는 이분이 없으셔가지고 우리 너무 큰 손실이다.
예, 큰 손실이다. 너무 큰 손실이야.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런 데서 약간 훈훈한 대화들이 오고 가고, 그리고 워낙 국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런 국제회의나 이런 데서는 아무래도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강경화 장관 리드를 굉장히 많이 했죠.
예, 가장 큰 성과는 북한 문제에 대해서 국제사회의 동의를 구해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있고요.
아하.
근데 이제 워낙 이제 G20은 경제 관련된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것을 공동성명에 담지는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메르켈 총리가 의장국 권한으로 기자